요즘 트로트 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라면 단연 TV조선의 시청률 급락 사태와 그 중심에 선 스타 가수 이찬원의 이름을 꼽을 수 있습니다. 서울방송국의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찬원과 김희재가 TV조선을 떠난 뒤로 해당 방송사의 인기 프로그램들, 특히 뽕숭아학당의 시청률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뽕숭아학당의 최근 시청률이 닐슨코리아 기준 6.7%, 분당 최고 시청률 7.1%를 기록했다는 점은 과거의 화제성과 비교했을 때 꽤 아쉬운 수치입니다. 물론 이 정도면 웬만한 지상파나 종합편성 채널 프로그램으로선 여전히 나쁘지 않은 성적일 수 있지만 전성기 시절의 뽕숭아학당을 기억하는 팬들에게는 예전만 못하다라는 인상을 남기기에 충분합니다. TV조선이 한때 트로트 콘텐츠로 정점을 찍으며 큰 성공을 거뒀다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이찬원, 김희재, 영탁, 이찬원, 장민호 등 쟁쟁한 가수들이 연이어 배출되거나 출연했던 프로그램들이 전국민적 관심을 받은 것이 그 대표적 예이죠. 특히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반숨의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스타로 부상했고 각종 무대와 예능을 종횡무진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 과정에서 TV조선은 역대급 시청률과 광고 수익을 거두며 트로트 채널이라는 별칭까지 얻었죠. 그러나 그 영광이 영원할 수는 없었는지 이찬원과 김희재 등이 TV조선을 떠난 이후부터는 점차 분위기가 가라앉는 듯한 모양새입니다. 이렇게 시청률 하락에 빠진 것이 이번이 처음도 아니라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이전에도 한 차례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TV조선은 이찬원이나 다른 트로트 인기 스타들의 존재로 위기를 극복해왔다는 얘기가 업계 안팎으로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뽕숭아 학당뿐 아니라 차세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기획된 내일은 국민 가수에서도 문제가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그램의 판정단 중 한 명인 박선주가 내놓은 발언이 논란을 빚었고 팬들의 거센 비난이 이어지면서 프로그램 이미지에도 타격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더 큰 문제가 된 건 네이버가 내일은 국민가수 투자를 철회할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였습니다. 해당 보도에 따르면 네이버 측은 이찬원 등 트로트 톱스타가 출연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투자 가치는 크게 훼손된다라는 이유로 투자 철회를 검토 중이라 전해졌습니다. 만약 네이버가 손을 떼게 되면 프로그램 제작비 상당 부분을 잃게 되는 TV조선 측은 내일은 국민 가수 자체를 무기한 연기하거나 심지어 취소해야 할 위기에 놓인다는 해석이 따라붙었죠. 이는 곧 트로트 예능의 새 판을 짜려고 했던 TV조선이 상당히 난감한 처지에 놓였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 된 건 결국 이찬원입니다.
트로트의 아이콘이라 불리는 그의 존재 자체가 프로그램 성공을 좌우할 정도로 영향력이 크기 때문이죠. 예각에서는 TV조선이 다시 이찬원을 섭외하기 위해 물밑 작업을 벌이고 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혜진 PD가 이찬원에게 비밀 만남을 제안했다거나 이찬원의 매니저가 TV조선 쪽에서 최종 방송에 출연해달라고 부탁했고 다른 참가자들과 듀엣 무대도 고려 중이다라고 언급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대로라면 TV조선 측은 돈을 아끼지 않고서라도 이찬원을 다시 불러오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다는 것이겠죠. 심지어 이찬원이 제시하는 어떠한 대가라도 지불할 의사가 있다거나 소속사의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겠다는 말이 전해지고 있으니 그 절실함이 얼마나 큰지 짐작이 갑니다. 그렇다면 정작 이찬원 측의 반응은 어떨까요? 공식적으로는 침묵에 가깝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이 TV조선 프로그램 활동을 전면 중단한 만큼 복귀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것이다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또한 그의 팬카페나 SNS 등에서는 TV조선이 이찬원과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을 제대로 존중하지 않았고 지나치게 많은 스케줄을 강요했던 게 아니냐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한 팬은 이찬원이 체력적으로 힘든 시기에 더 무리하게 활동을 시켰다. 그럼에도 정작 그가 떠나고 나니 TV조선은 애정을 잃은 듯 행동한다고 지적하며 TV조선 쪽에 책임을 묻기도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나아가 이찬원이 TV조선에 다시 출연하는 것에 반대한다는 투표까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겪은 불편했던 일이 있다면 굳이 그곳에 돌아갈 이유가 없다는 논리입니다. 당장 내일은 국민가수 최종 무대에서 이찬원이 깜짝 등장을 한다 해도 그걸 반길 팬들이 많을지는 미지수라는 거죠. 더욱이 이찬원 소속사는 서혜진 PD의 접촉이나 팬들의 다양한 의견 요청에 대해 별다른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더 이상 TV조선 관련 정보를 수집하거나 관심을 두지 않는다. 오직 이찬원의 새 앨범 작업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띄울 뿐이라는 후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TV조선이 이제야 뒤늦게 이찬원의 존재 가치를 깨달은 게 아니냐는 평가도 나옵니다. 물론 방송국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계산을 했을 테지만 결과적으로 시청률이 뚝 떨어지고 투자자가 발을 뺄 위기에 놓이니 급히 이찬원 카드를 다시금 만지작거리는 모양새로 해석됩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시청률이 잘 나올 땐 방송사의 공로, 안 나올 때는 출연진 탓이라는 건 아닌지 의심스럽다라는 쓴소리를 내놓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TV조선이 가만히 손 놓고만 있는 건 아닌 듯합니다. 이미 여러 차례 언론을 통해 이찬원이 원하는 조건을 최대한 맞출 의향이 있다.
우리가 그를 헛되이 대우하지 않겠다며 공식, 비공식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게다가 네이버 투자 철회설이 구체화되고 있는 만큼 TV조선으로서는 이찬원 복귀야말로 가장 확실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절박감이 클 것입니다. 반대로 이찬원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애써 준비한 내일은 국민가수 프로그램 자체가 표류하거나 흥행이 크게 실패할 위험이 있으니 무엇이라도 해야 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문제는 이찬원이 이미 TV조선과 완전히 등을 돌린 상태일지 모른다는 추측입니다. 어떤 소식통은 이찬원이 TV조선의 여러 약속 불이행과 과도한 스케줄 요구에 깊은 피로감을 느꼈다. 소속사 차원에서도 더 이상 방송국 요구에 끌려다니고 싶지 않은 듯하다고 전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이찬원은 현재 OST 작업과 새 앨범 준비에 전념하고 있으며 국내 주요 음원 차트 1위를 이어갈 만큼 음악적 성과가 탄탄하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TV조선에 굳이 의존하지 않아도 이미 이찬원은 K트로트 시장을 넘어 대중가요계 전체에서 독보적 존재가 되었으니까요. 이렇듯 복잡하게 얽힌 상황 속에서 과연 이찬원이 내일은 국민가수 최종 무대에 깜짝 등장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현실적으로 볼 때 가능성은 낮다는 것이 대다수의 예측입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한창 바쁜 와중에 굳이 TV조선 무대로 돌아가려 하겠느냐라는 반응을 보이고 소속사도 이번 일에 대해 별다른 언급 없이 새 앨범 발매와 공연 일정 등을 우선순위에 둔다는 태도를 고수 중입니다. 혹자는 TV조선이 이찬원을 다시 섭외하는 데 성공한다면 돈과 조건 외에도 대국민 사과나 팬들을 위한 진정성 있는 태도가 뒤따라야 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미 한 차례 신뢰가 깨어진 상태에서 단순히 출연료를 더 주겠다는 식의 제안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게다가 이찬원을 향한 팬덤이 워낙 강력하고 팬들 또한 그가 힘들어했던 과거를 떠올리며 굳이 TV조선에 돌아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방송국 측이 어느 정도의 성의를 보여주느냐가 관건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TV조선이 이찬원 영입에 실패한다면 내일은 국민 가수의 향배는 어떻게 될까요? 네이버 투자 철회가 현실화되면 제작비가 급감할 테고 결국 프로그램 규모가 크게 축소되거나 혹은 아예 시즌 취소가 불가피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TV조선이 그동안 공들여 키운 트로트 명가 이미지에도 적지 않은 파격이 예상됩니다. 분명 미스트로트 미스터 트로트 시리즈로 전국민적 트로트 열풍을 일으킨 건 사실이지만 그 정점에 섰던 주역들이 이제는 대부분 방송국을 떠나 있다는 점에서 새로운 히트작을 만들어낼 원동력이 부족해진 것도 문제입니다. 당연히 TV조선의 다른 프로그램들도 시청률 하락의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고 광고주들이나 투자자들은 급속도로 등을 돌릴 가능성이 있겠죠. 종합적으로 보면 지금 TV조선이 이찬원 다시 모시기 프로젝트에 올인하는 이유가 설명됩니다.
이찬원이 한 번만 출연해도 과거처럼 소름 돋는 시청률을 기대할 순 없겠지만 적어도 상황을 반전시킬 만한 화제성과 이슈는 확보하게 될 것이고 그걸 계기로 다시 시청자들을 방송으로 끌어들이는 전략을 펼칠 수도 있을 테니까요. 다만 이러한 계산이 이찬원과 그 팬들에게 진심으로 받아들여질지는 의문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갈등이 있었고 최전성기 시절 이찬원이 TV조선 프로그램에 몇 년간 몸담으면서 극한의 스케줄을 소화해온 것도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매니저나 측근은 힘든 시절 함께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TV조선 측이 이찬원을 단순한 시청률 제조기 취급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털어놓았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이런 감정이 쌓인 상태에서 방송국이 백지수표를 내민들 이찬원이 쉽게 마음을 돌릴지는 미지수입니다. 어찌 보면 이 사태는 한국 예능과 방송산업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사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스타가 가진 영향력이 엄청난 반면 방송국은 그것을 안정적으로 활용하지 못할 경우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또한 시청률이 곧 돈이 되는 구조이다 보니 스타를 붙잡기 위해 물질적 조건을 최우선으로 내세우는 모습이 반복되곤 하죠. 하지만 점차 대중이 예능 제작 과정이나 출연자, 처우 문제 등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단순한 돈보다 진정성이나 공정한 대우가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번 일의 결말이 어떻게 나오든 TV조선과 이찬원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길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찬원이 다시 합류하게 된다면 TV조선은 그를 더욱 존중하는 태도를 갖춰야 할 테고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상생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반대로 이찬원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TV조선은 새로운 대안을 찾거나 완전히 다른 포맷과 스타를 발굴해야 할 것이고 이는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이찬원이 정말 내일은 국민가수 최종 무대에 깜짝 등장해 다시 한번 전율을 선사한다면 어떨까 하는 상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분명 시청자들은 역시 이찬원 하며 열광할 테고 TV조선으로서는 큰 위기를 벗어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미 관련된 공식 입장이나 기사는 계속해서 이찬원 측은 이 일에 별 관심이 없다는 뉘앙스를 전하고 있기에 그런 영화 같은 시나리오가 실현될 가능성은 현재로선 낮아 보입니다. 결국 현재로서는 TV조선이 이찬원을 되찾지 못한다면 시청률 추락 및 투자 철회라는 이중고에 시달릴 가능성이 크고 이찬원 쪽에서는 독자 노선으로 가더라도 충분히 안정된 음악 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형국입니다. 트로트 시장이 커졌다고는 하지만 이를 대표하는 인물과 방송국의 갈등이 심화된다면 그 파장은 대중음악계의 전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겠죠.
방송사는 스타가 필요하고 스타는 또 방송의 프로모션이 필요하다는 게 업계의 일반 논의지만 이번 경우에는 스타의 브랜드 파워가 방송국의 파워를 능가하는 듯한 구도가 펼쳐지는 점이 눈에 띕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이찬원이 나 혼자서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고 이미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졌다는 걸 증명해주는 대목일 수도 있습니다. 그의 음원 차트 성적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고 새로운 앨범 발매 소식만으로도 팬들의 관심이 폭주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내일은 국민과 수측이 극적 합의를 이끌어내지 못한다면 결국 TV조선은 이찬원 없이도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해야 하는데 과연 그런 설득력이 시청자들에게 먹혀들지 의문입니다. 일각에서는 당장은 힘들어도 TV조선이 다른 트로트 신인을 발굴해 다시 한번 트로트 열풍을 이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름값이 있고 이미 대중에게 사랑받는 이찬원과 같은 영향력을 하루아침에 만들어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탑스타를 잃었다는 점에서 TV조선의 고심이 깊어지는 건 당연해 보이죠. 장기적으로 보면 이찬원이 TV조선에서 완전히 발을 빼고 독립적인 길을 걷는다면 그의 활동 반경은 지상파 케이블 OTT 등으로 더 다양해질 공산이 큽니다. 이미 여러 음악방송이나 콘서트 기획사에서 이찬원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소문도 들립니다. 그렇게 되면 TV조선의 트로트 예능이 예전처럼 독보적 위상을 유지하기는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 김희재 등 핵심 멤버들의 이탈 이후 시청률 급락과 투자 철회 위기, 팬들의 반발 등으로 어지러운 TV조선은 다시 한번 이찬원이라는 절대카드에 기대를 걸고 있지만 정작 이찬원과 그의 소속사는 더 이상 TV조선 정보에 관심 없다며 묵묵부답인 상태. 그 사이 팬들은 TV조선이 이제 와서 뭘 해도 늦었다는 부정적인 여론과 그래도 트로트계의 발전을 위해 다시 힘을 합치면 좋겠다는 긍정론 사이에서 엇갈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 드라마 같은 상황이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대중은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만약 극적인 반전이 일어난다면 어느 날 이찬원이 아무도 예상치 못한 채 내일은 국민가수 무대에 등장해 압도적인 노래를 선보이는 장면을 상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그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 보이죠. 결국 양측이 마음을 맞추지 못한다면 TV조선은 다시 한번 시청률 부진과 콘텐츠 파행을 겪을 수밖에 없고 이찬원은 홀가분하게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갈 테니 누가 이익을 보고 누가 손해를 볼 것인지는 자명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이 한편의 스토리를 통해 느껴지는 건 스타와 방송국의 관계가 얼마나 복잡하고 미묘한가 하는 점입니다. 가수를 키워주는 건 방송국일지 몰라도 반대로 방송국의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건 스타파워라는 사실이 서로 얽혀 있으니까요.
게다가 팬들이 한데 똘똘 뭉쳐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시대에서는 방송국도 팬들의 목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사태가 단순한 협상 테이블 수준을 넘어 팬덤 문화와 미디어, 산업 전반의 흐름까지 바꿔놓을 수 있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TV조선은 어떻게 하면 이찬원을 돌려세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계속하고 있을 것입니다. 반면 이찬원 측은 새 앨범, 새로운 음악적 시도에만 집중하며 자신들의 길을 걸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때로는 비판하고 때로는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죠. 앞으로 어떤 소식이 전해질지는 아무도 장담하기 어렵지만 적어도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여전히 어마어마한 화제성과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TV조선이 그 이름을 또 한 번 활용하기 위해서는 과거처럼 단순히 출연료나 두승상금 같은 조건으로는 안 될지도 모릅니다. 진정성 있는 접근이 필요하다는 건 이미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부분이니까요. 이 이야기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정말 이찬원이 내일은 국민 가수에 등장할 것인가부터 챙겨볼 것입니다. 만약 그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네이버의 투자 철회부터 시작해 프로그램의 존폐 위기까지 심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TV조선은 플랜 B를 마련해 놓았을까요? 혹은 이찬원이 잠시라도 TV조선 무대에 올라 세기의 화해를 알릴까요? 어떤 결론이든 당분간 트로트 업계와 예능계는 이 사태를 눈여겨보게 될 듯합니다. 결국 이 모든 소용돌이의 핵심에는 과연 이찬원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라는 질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트로트판을 넘어 K-팝 전반에서도 독보적 매력을 과시하는 이찬원에게 방송국은 아직 매력적인 파트너일까요? 아니면 이미 뒤안길에 남겨도 무방한 과거의 인연일까요? 대중은 그가 어떤 무대를 펼치든 환호하겠지만 TV조선이 간절히 바라는 건 오직 하나, 바로 그가 돌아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한편 이 모든 긴장감을 뒤로하고 이찬원은 여전히 음원 차트 1위에 오른 OST를 자축하며 새 앨범 발매를 위한 준비에 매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의 음악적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는 것도 당연한 일이죠. 그가 과연 어떤 새로운 음악을 들고 나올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TV조선과의 갈등이 해소될지 혹은 완전히 결별 수순으로 가게 될지 이 모든 이야기가 앞으로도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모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찬원과 김희재의 이탈 이후 시청률이 급락한 TV조선은 뽕숭아학당과 내일은 국민가수 등 핵심 프로그램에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네이버 투자 철회라는 비상 상황까지 거론되는 가운데 서혜진 PD와 TV조선 측은 이찬원을 불러들이려 애쓰지만 정작 이찬원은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팬들의 반발과 소속사의 신중한 태도가 자리 잡고 있죠. 방송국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그를 설득할지 그리고 이찬원이 이에 응답할지 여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다만 트로트신의 흐름을 다시금 움직일 수 있는 핵심 열쇠가 그의 손에 쥐어져 있다는 사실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렇듯 여러 갈래의 소문과 기사가 뒤섞여 있는 상황에서 대중은 각각의 소식을 접하며 궁금증과 기대 그리고 때론 씁쓸함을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방송국과 스타 사이의 진정한 상생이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연 이찬원은 끝내 새로운 길을 걸어가게 될까요? 아니면 극적인 순간에 내일은 국민가수 무대를 빛내며 트로트 열풍을 재점화할까요? 분명한 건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 파장은 작지 않을 것이며 TV조선의 시청률 향방 역시 그 결정에 크게 좌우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모든 이야기가 얽히고 설킨 가운데 팬들은 오늘도 이찬원의 노래를 들으며 응원을 보내고 있고 TV조선은 또 한 번의 황금기를 꿈꾸며 내부 회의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업계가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스타의 위상이 점점 커지는 시대의 한 방송국과 한 아티스트의 관계가 얼마나 극적이고 복합적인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찬원이 앞으로 어떤 길을 택할지 그리고 그가 만들어낼 무대는 또 얼마만큼의 감동을 선사할지 우리